약간 보수적인 데를 찾아봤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이라고 그 최근 이번 주말에 나온 보고서입니다. 침체에 대한 의견. 얘네들이 가진 그 지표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6개 정도 지표를 갖고 템플턴은 얼마를 예상했냐면 작년 연말까지 20%를 예상했던 템플턴도 이번 주말 기준으로 40% 확률을 예상합니다. 침체가 두 배로 올랐다 그런 거죠. 침체 확률이. 약간 보수적인 데를 찾아봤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이라고 우리나라에서는 철수했는데 우리나라에도 과거에는 운영사로서 있었던 데요. 프랭클린 템플턴이라는 데에 이번 주말에 나온 보고서입니다. 침체에 대한 의견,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얘네들이 가진 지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지표로 침체를 측정합니다. 보수적이고 의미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우선은 일드 커브입니다. 2년과 10년물이 역전되면 recession을 예고한다라고 했던 거고, 이건 이미 여러 번 얘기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영선에 가까이 와 있는 거 보시면 아십니다. 지난 며칠 전에 장중에 역전 한번 됐었죠. 그 전에 몇 달 전에 역전됐던 거 말고 최근에 역전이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침체에 가까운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의미가 있다라고 봐야겠죠. 두 번째, 오일 프라이스니까 유가. 유가와 recession도 상당히 가까웠습니다. 과거에는 보시면은 유가가 일정 부분 50% 이상 올랐을 때 대부분 recession의 위험이 있었어요. 오일 쇼크도 그렇지만은 닷컴 버블이든 그 다음에 글로벌 금융위기 GFC 때도 마찬가지 유가가 폭등했었죠. 그 다음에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전쟁에 의해서도 유가가 폭등을 했죠. 지금 현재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그렇게 위협스러운 상황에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비율로 봐서는. 하지만 언제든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 부분도 직접 침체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닐지 몰라도 영향을 준 걸로 보여지죠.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유가는 저렇게 그냥 단순하게 절대 가격으로 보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 70년대 인플레이션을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 때 보여드리겠지만 70년대에는 유가가 물가에 끼치는 영향이 매우 높았어요. 13%, 지금은 7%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유가가 100불 넘었다, 그러니까 지금 위협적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유가에 관련된 위협이 현재 있다라는 정도고, 소비자 심리, 기대 심리죠. 소비자 기대 심리를 봤을 때 이건 최악입니다. 역사상 최대까지 내려갔어요. 이거 가장 최근 데이터입니다. 정도가 마이너스 100에 가깝죠. 이거는 어디까지 가야 되나요? 69년도까지 가도 더 아래예요. 이 정도까지 나빠졌던 적이 최소한 몇십 년 내에는 없었습니다. 대단하죠? 이게 이제 조사 대상이 미국 사람들이니까 미국 사람들은 소비자 심리가 어떻게 돼 있어요? 최악에 이르러 있습니다. 과거 금융위기 비교도 안 되는 거죠. 그 어느 때보다 역사상 최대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Consumer expectation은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이거는 이미 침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CEO confidence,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감각이 없어요. 하지만 CEO들은 365일 경기를 고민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경기를 잘못 판단하면 회사가 망하기 때문에 경기가 좋아질지 나빠질지 늘 고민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그 confidence 관련된 조사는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런데 이 CEO confidence도 역사상 최저까지 내려갔어요. 설문조사에서도 나왔지만 가장 안 좋은 정도까지 내려갔습니다. 확신지수가 최악이에요. 그리고 실업률. 실업률은 현재 3%죠. 실업률은 어떻게 보는 거냐면 지금 recession 때마다 보시면 실업률이 높아지기 시작하면 recession이 옵니다. 대부분. 그리고 낮은 데서 높은 데로 바뀔 때 이 회색 부분을 보시면 실업률이 높을 때 발생하는 건 아니고 높아질 때 낮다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실업률이 떨어지고 있을 때 recession 안 와요. 하지만 올라가고 있을 때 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3.6 정도 실업률인데 이게 더 낮아지면 침체는 조금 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연준의 실업률 전망치는 아까 제가 그 FOMC 회의에서 나온 실업률 전망치는 안 넣어드렸는데 2024년에 4.1까지 올라가는 걸로, 실업률이 높아지는 걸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연준은 자기네들이 금리를 강하게 올리면 실업률도 높아질 거로 보는 거죠. 어찌됐든 현재까지는 아직 인플레이션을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실업률도 중요한 지표죠. ISM 지수, 구매자 지수고 manufacturing PMI니까 이 그 도매 물가 지수가 여기서 보면 언제 recession이 오냐면 이 민트색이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린 정도고 파란색이 PMI인데 PMI가 아직은 위에 있죠. 그럼 50 밑으로 내려와서 헤매게 되면은 recession을 가게 됩니다. 보시면 PMI가 그 회색 부분에서 보면 전부 다 50 밑으로 내려가서 완전히 헤매고 지금 아직까지는 여유가 좀 있습니다. 아직은 55 정도에 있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몇 개의 지표들은 전에보다 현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서 아직은 그렇지만 현재는 아직 침체를 말하고 있지는 않죠. 이렇게 해서 6개 정도 지표를 갖고 템플턴은 얼마를 예상했냐면 작년 연말까지 20%를 예상했던 템플턴도 이번 주말 기준으로 40% 확률을 예상합니다. 침체가 두 배로 올랐다 그런 거죠. 침체 확률이. 이런 데들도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침체 확률은 상당 부분 올라가 있다. 지난달에 그 지표들하고는 현저하게 달라진 모습을 보이는 거죠. 며칠 전에 연준이 금리를 올리고 예고를 했는데 어떻게 지표는 그렇게 지나간 한 달치에서 이렇게 나타나느냐?
그게 아니고 연준이 긴축을 강하게 할 거라는 거는 이미 예고가 돼 있었고 정도만 지금 더 심화된 거기 때문에 이미 금리를 올리기 시작할 때부터 지표들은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데 그 긴축이 인플레이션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더 강화될 거라는 그런 의식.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뭐냐면 미국 사람들한테 있어서 휘발유 가격은 굉장히 중요한 물가 지표입니다. 역사상 지금까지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높아졌던 적도 없고 미국 전체로 평균 5불, 캘리포니아 6불 이상 뭐 이러면 이렇게 올라오기 1년 안 됐을 텐데 이전에는 2불대였었으니까 뭐 상상을 초월하고, 그다음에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우리랑 달라서 차가 그냥 생필품이죠. 가족 수대로 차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하철 뭐 이런 게 없으니까. 있을 수도 없죠. 뭐 효율이 없어서 적자 나서 안 되고 다 차가 있어요. 그것도 차도 전부 다 큰 차들이죠. 그런데 그 휘발유 값이 2불대였던 것이 5불, 6불을 간다는 얘기는 그냥 모든 거에 대해서 소비를 줄여야 된다라는 그냥 강력한 느낌을 느낄 수밖에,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다가 뭐 아시다시피 고기, 미국은 고기가 싸다 이게 유명한데 고기도 비싸다 뭐 계속 그런 얘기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체감적으로는 연준이 금리를 뭐 얼마를 올리기 이전에 이미 인플레이션에 대한 체감은 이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높았다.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consumer expectation, 그러니까 소비자 심리 지수 관련된 그 구매 관련된 소비자의 심리는 역사상 최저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